안녕하세요 여러분, 왼손잡이 파크골프의 승진입니다. 오늘 첫 영상 녹화인데 되게 떨리네요. 일단 영상에 들어가기 전에 저에 대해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저는 대구 수성구에서 주로 라운딩을 하고 있고요. 수성구 계신 많은 아시겠지만 파련이랑 수성파크골프장이 있어요. 제 얼굴 아시는 분들 있을 수도 있고요. <laughs> 그리고 2021년 문화체육관광부 생활체육지도사 2급 파크골프에 합격을 해서 현재 올해 지도자를 하려고 준비 중에 있습니다. 일단 저희가 오늘 준비한 내용은 왼손잡이 파크골프에 대한 내용이에요. 이걸 왜 준비했냐? 제가 3년 전에 구장을 딱 처음 갔을 때 저는 당연히 왼손이니까 왼손잡이 채를 구입을 했어요. 해서 구장을 딱 갔는데 많은 분들이 되게 신기하게 쳐다보시더라고요. 그래서 뭐 젊어서 그런가, 아직 나이가 어려서 그런가 이렇게 생각했는데 알고 보니까 왼손이라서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물어봤어요. 왜요? 이러니까 왼손잡이를 처음 봤다. 자기는 처음 봤다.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근데 그렇게 물어보신 분이 왼손잡이였어요. 근데 오른손 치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엄청 아이러니하죠. 그래서 이런 분들이 좀 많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 영상을 준비하게 됐습니다. 일단 본론에 들어가기 전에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왼손잡이 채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딱 보시면 이게 왼손이고 이게 오른손이에요. 보시면 뭐가 다를까요? 그냥 대칭되어 있어요. 딱 보면 대칭되어 있어요. 이렇게 채가 딱 대칭되어 있다. 끝. <laughs> 이거 말고 다른 게 가르쳐 드릴 게 없습니다. 딱 이게 끝이에요. 제가 처음에 구장에 오기 전에 왼손잡이 채를 구입할 때는 그때는 파크골프가 아직 좀 이제 뜨고 있는 상태여서 뭐 왼손잡이 클럽이 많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있는 걸 하나 구입했고요. 근데 요즘에 엄청 폭발적으로 인구가 증가하고 있기 때문에 인터넷이라든지 오프라인 매장 가니까 왼손잡이 채가 많이 팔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왼손잡이신 분들은 편하게 구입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본론으로 들어가면 제가 이렇게 좀 준비한 내용은 첫 번째로 왼손잡이가 오른손 쳤을 때 뭐가 문제냐? 습득 기간이 배로 걸립니다. 남들보다 배로 걸려요. 최소 한 6개월 이상 더 치셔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 딱 스윙을 했어요. 제가 처음에 한번 쳐봤거든요. 왼손인데도 오른손 쳐봤는데 스윙 적응이 안 돼요. 뭔가 어색을 해요. 풀스윙도 안 되고 다 안 돼요. 그래서 쳤을 때 되게 안정적인 스윙은 딱 퍼팅 스윙, 똑딱이 요 정도까지만 딱, 그것도 약간 어색하긴 했는데 그 정도까지만 할 수 있겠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다른 분들도 보시면 왼손잡이가 오른손 쳤을 때에는 스윙도 되게 엄청 부자연스럽고 뭐 다 부자연스러워요. 근육성도 다르고 어깨도 다르고 뭐 몸통 스윙 다르기 때문에 정반대로 대칭돼서 정반대로 해야 하기 때문에 다 적응이 너무 오래 걸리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뭐 만약에 선생님께서 친구랑 같이 갔어요. 친구 같이 갔을 수도 있고 혼자 갔을 수도 있는데, 가면 구장 갔을 때 교육을 하잖아요. 교육을 처음 배우실 거예요. 한 달에서 한 달 반 정도 배우실 건데, 배우는데 같이 간 동기들은 실력 계속 늘어요. 당연히 오른손잡이가 오른손 쳤으니까. 근데 왼손잡이신 분들이 오른손 쳤을 때에는 남들 졸업하고 가서 라운딩 가서 뭐 점수 막 내면서 퍼팅 잘하고 뭐 버디 뭐 이걸 할 때 우리는 스윙하고 있어야 돼요. 그분들은. 너무 안타깝잖아요. 시간 낭비예요. 시간 낭비. 그렇기 때문에 저는 왼손잡이면 왼손잡이 채를 구입을 하셔서 왼손을 치시는 걸 권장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이게 스윙이 안 되고 뭔가 다 부자연스럽다 보니까 슬라이스랑 훅이 많이 발생해요. 이게 이래 되면 문제가 뭐냐면 오비가 많이 발생을 하겠죠. 그리고 슬라이스 훅이 발생한다 자체가 스윙이 안 맞고 방향성이 부정하다, 이렇게 알아볼 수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슬라이스 오비가 많이 발생하다 보니까 당연히 타수도 안 나올 뿐더러 파크골프장 가보시면 되게 구장마다 따다다다 붙어 있어요. 그래서 펜스가 다 되어 있는 것도 아니고 보니까 오비가 나면서 안전사고가 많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안전사고 발생을 했다. 누구 잘못일까요? 당연히 선생님 잘못이에요. 깽값 물어줘야 돼, 깽값. <laughs> 그렇기 때문에 저는 권장해 드리고 있지 않고요. 그 세 번째로, 재미가 반감됩니다. 재미가 왜 반감되냐? 당연하죠. 실력이 안 느는데 재미가 있겠습니까? <laughs> 제가 예를 들면, 제가 탁구를 쳤어요. 탁구를 한 15년 정도 쳤는데 제 탁구장에서 왼손잡이 선생님 한 분 오셨어요. 그분이 선생님이 오셨는데 처음에는 저랑 막 치셨죠. 왼손이니까, 같이 왼손이니까 저도 되게 반갑더라고요. 왼손이 오셔가지고. 근데 그분이 한 두 달인가 지나니까 저한테 이야기 하시더라고요. 아, 탁구가 재미가 없어서 그만둘까 싶다. 왜 그러시죠? 이러니까 다른 분들이 왼손잡이랑 치면 어색하고 뭔가 이상해서 치고 싶지가 않다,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분은 나는 왼손인데 왜 왼손을 못할까? 그분이 고민하시더라고요. 나도 오른손 쳐볼까? 이렇게 고민하시더라고요. 약간 남들의 시선을 의식해서 바꾸게 되는 경향이나 그런 분 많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분은 1년도 못 채우시고 탁구를 그만두셨어요. 근데 팍골프장 가도 똑같더라고요. 처음에 교육장 갔는데 한 분이 오셨어요. 오셨는데 그분이 왼손잡이인 거예요. 근데 오른손 채를 사오셨어요. 근데 물어봤어요. 왜 샀어요? 그러니까 나는 뭐 몰라 그냥 다른 사람 살 때 같이 샀다. 그럼 다른 사람 당연히 보통 대부분이 오른손잡이다 보니까 오른손잡이 채를 구입을 해주신 거예요. 근데 그분은 그럼 나 왼손인데 바꿀 생각은 교환을 할 생각은 안 하시고, 선생님, 그 교육자분께서도 그냥 오른손 치면 됩니다. 다 그렇게 배우세요. 이렇게 얘기해 보시니까 아, 그럼 나 오른손 쳐야겠다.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아, 그걸 보면서 아, 이게 뭔가 안 좋은 것 같다. 저는 좀 안타깝더라고요. 다들 그렇게 치고 계시길래. 왜냐? 당연히 왼손이 왼손을 쳐야 되는데 그걸 못 치고 있는 거에 대해서 되게 안타깝죠. 그리고 재미가 반감되고, 왜냐면 남들은 다 막 점진적으로 실력이 늘고 있는데 왼손인데 오른손 치신 분들은 안 늘고 있으니까 안타까워요. 마지막으로 정리를 해드리면, 선생님들, 운동은 재미를 느껴야지 그 운동에 대해서 시간을 투자하고 재미를 느끼면서 사람들과 어울려 놀고 실력이 향상되거든요. 근데 자기가 왼손인데도 오른손을 쳤을 때는 그 재미도 반감되고 실력 증가도 더디고 그러다 보니까 재미가 많이 떨어질 거예요. 저는 그리고 특히 남들 시선 때문에 그런 거 안 하셨으면 저는 좋겠습니다. 만약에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혹시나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